야, 뭐 보면서 먹을 거 없냐?
어, 기다려봐. 어, 야!
응.
팝콘 어때?
어?
여기 배달도 가능한데?
야, 팝콘 좋다.
여기 팝콘도 있고, 오징어도 있다. 이걸 시킨다?
와, 야, 좋다. 야, 이걸로 시키자.
백억 커피입니다.
야, 이렇게 보니까 우리 백억 부자 된 것 같다. 야, 이거 팝콘 진짜 맛있다. 어,
그래? 음! 진짜 맛있네.
그니까.
<laughs> 역시 영화 볼 때 팝콘이지.
맞긴 해.
언제 어디서나 영화처럼.
야, 근데 생각해보니까
음.
우리 팝콘 세트만 시키지 않았냐? 왜 커피가 같이 오지?
그야 백억 커피니까.
백억커피.